먼지 그것이 알고 싶다. 안녕하십니까. 먼지 그것이 알고 싶다의 엄영대입니다. 우리가 숨쉬는 공기 속에는 수많은 먼지가 떠다니는데요. 그렇다면 미세먼지란 과연 무엇일까요? 미세먼지, 여러분들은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말 그대로 미세먼지는 아주 작은 크기의 입자상 물질을 말하는데요. 그렇다면 도대체 초미세먼지는 무엇이고 황사는 무엇일까요? 한번 직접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아! 뽑혔는데요. 자, 구분은 먼지의 크기와 성분입니다. 미세먼지는 지름이 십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작은 먼지를 미세먼지라고 부르는데 이 가늘고 얇은 머리카락의 오분의 일 정도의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그런데 초미세먼지는 미세먼지보다 작아서 지름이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이 머리카락 크기의 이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먼지를 말하는 것이죠. 인간활동에 의해서 주로 발생하는 초미세먼지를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는 일군 발암물질로 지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황사는 미세먼지와 뭐가 다를까요? 발생 원인과 구성 성분이 다르죠. 황사는 중국이나 몽골과 같은 건조한 사막 지역에서 자연적으로 발생한 흙먼지로 토양 성분이 대부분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그리고 황사의 차이를 알았다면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바로 원인! 미세먼지의 원인입니다. 그 원인은 제이 화에서 조금 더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백초 특강 미세먼지 원인이 뭐니? 안녕하세요. 백초 특강의 엄영대입니다. 자, 오늘은 미세먼지 그 원인은 무엇인가라는 주제로 강의를 진행을 할 텐데요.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근데 왜 벌써 구십 초예요? 백 초 주는 거 아니었어요? 앞에 타이틀 제외한다고요? 아, 이런 제작진 융통성도 없어 진짜. 자, 그럼 시간이 없으니 바로 갑니다. 미세먼지의 농도는 크게 세 가지 영향을 받는데요. 자, 국내 배출 하나, 국외 영향 하나, 그리고 기상조건 세 가지의 영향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특히 계절별 기상조건에 따라서 국내의 기여도는 달라지죠. 자, 이 중에서 국내 배출 한번 살펴봅시다. 자, 국내 배출에 있어서 발전소나 사업장 등에서 배출되는 요인도 무시할 수 없죠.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의 인구가 얼마? 오천만이나 되죠. 이 중에 차를 타는 사람들 몇 명일지 생각을 해보세요. 실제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많기 때문에 경유차의 배출가스에 의한 원인이 가장 큽니다. 쌤이 왜 자꾸 경유차 얘기를 하느냐고요? 이천십육 년 발표된 공식 집계를 보면 수도권의 경우 미세먼지 주요 배출원 중에서 경유차가 차지하는 비율이 무려 이십육 퍼센트란 말이죠. 무시할 수 없는 숫자입니다.
자, 근데 지금 몇 초 남았죠? 아직 조금 남아있죠? 자, 거기에 봄, 여름, 겨울 냉난방 하잖아요. 이 냉난방 과정에서도 미세먼지 주요 배출원 중에서 무려 십 퍼센트가 배출이 돼요. 자, 그러면 이십육 플러스 십은 몇 프로? 삼십육 퍼센트나 되죠. 자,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오염원이 생각보다 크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식할 필요가 있어요. 특히 겨울철에는 난방도 증가하고 차도 타고 다니게 되고 국내 배출 증가와 함께 대기 정체 또는 서풍 영향을 받아서 기상 조건이 결합이 되면 고농도 미세먼지를 더욱더 자주 만날 수가 있는데요. 냉난방 하지 말란 얘기가 아니에요. 미세먼지 감축을 우리가... 펙트체크, 미세먼지 얼마나 위험한가? 안녕하십니까. 엄영대 펙트체크, 미세먼지 얼마나 위험한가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강력한 문장으로 시작을 해볼까 하는데요. 자, 이천십사 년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는 한 해 미세먼지로 인해서 기대 수명보다 일찍 사망하는 사람이 무려 칠백만 명에 이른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미세먼지는 세계보건기구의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되어 있기도 합니다. 이 정도면 얼마나 위험한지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서 좀 더 자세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미세먼지는 호흡기 질환, 심혈관 질환 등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의 크기는요, 머리카락 굵기의 오분의 일 이하인데요. 따라서 우리 몸에 들어올 때 코나 기관지에 걸러지지 않고 몸속에 스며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몸에 들어오게 되면 폐까지 침투하여 천식이나 폐질환, 그리고 염증을 일으키기도 하는 거죠. 그렇다면 초미세먼지는 어떨까요? 초미세먼지의 경우 미세먼지보다 크기도 작고 더 넓은 표면적을 갖기 때문에 보다 많은 유해 물질들이 흡착이 될 수 있어요. 머리카락 크기의 이십분의 일 이하이기 때문에 우리 몸에 침투했을 때 혈관으로 침투해서 다른 인체기관으로 이동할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일반적으로 미세먼지보다 초미세먼지가 훨씬 더 건강에 해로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다음 잘못된 미세먼지 상식에 대한 펙트체크 들어갑니다. 자, 미세먼지가 심할 때 과연 환기를 해야 할까요? 자, 미세먼지가 심하면 창문을 꼭꼭 닫고 환기를 전혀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 실내에서 요리하거나 청소할 때도 미세먼지가 많이 발생을 해서 실내 미세먼지 농도가 매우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미세먼지 이외에도 라돈이나 폼알데히드와 같은 오염물질이 쌓이면 실내 공기질이 더욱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의 환기가 필요하다고 하는 거 꼭 기억을 해두세요. 지금까지 펙트체크 엄영대였습니다. 미세먼지 미리 알자.
인생 예보는 없지만 먼지 예보는 해드립니다. 수도권 대기환경청 에프엠 라디오 엄영대입니다. 자, 우리 미세먼지 걱정 미리미리 관리하자고요. 아름다울 미, 근심리, 관리할 알, 사람 자, 미, 리, 알, 자. 자, 미리미리 아름답게 미세먼지 근심을 관리하는 우리가 되자고요. 그런데 예보는 대체 어떻게 해주는 건데? 자, 국립환경과학원에서는 현재 전국 십구 개 권역에서 하루에 사 회, 오늘 내일 예보, 그리고 내일 모레 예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시간대 자막 확인하시고요. 알려주고 싶은데 시간이 부족해. 자, 미세먼지 예보 등급은 다들 알고 계시죠? 좋음, 보통, 나쁨, 매우 나쁨 사 단계로 발표합니다. 자, 예보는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를 모두 고려해서 발표하고 있는데 등급이 다를 경우에는 높은 등급을 기준으로 발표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예보와 경보의 차이를 알아야 되겠죠? 자, 예보는 미래의 농도를 사전에 예측하여 제공하는 것이고 주의보나 경보는 실제 대기질의 농도가 나쁠 경우 발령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초미세먼지가 사회 재난으로 규정된 건 알고 계시죠? 그에 따라 초미세먼지 위기경보가 발령될 경우 비상저감 조치가 시행되는데요. 비상저감 조치는 또 뭐죠? 자, 오늘의 대기질과 내일 모레 예측치를 고려해서 고농도 미세먼지 발생이 예상되거나 지속이 될 때 단기적으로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한 조치가 되겠습니다. 자, 고농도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가 발령이 되었다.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가 중요하겠죠? 자, 우리들은 자율적으로 차량 부지에 참여하시고요. 대중교통을 이용해주는 센스. 참고로 비상저감 조치가 시행이 되면 배출가스 오 등급 차량은 운행이 제한됩니다. 요거 요거 어기시면 십만 원의 과태료입니다. 십만 원. 아, 크죠? 자, 지금까지 미세먼지 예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수도권 대기환경청 에프엠 라디오의 엄영대였습니다. 그럼 이만. 마스크맨의 미세대책. <coughs> 자, 오늘 미세먼지가 말이죠. 너무 심해요. 자, 이런 날 마스크 필요하죠? 모자 필요하죠? 지금 미세먼지 대응 요령을 제가 온몸으로 설명 중인데요. 그래도 설명을 위해서 마스크는 제가 벗겠습니다. 자, 이제 미세먼지 대응 요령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미세먼지 농도가 매우 높은 날 우리들은 무엇을 해야 될까요? 딱 일곱 개만 기억을 하세요. 일곱 개 너무 많다고요? 하지만 우리 몸을 위해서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첫 번째, 미세먼지의 농도가 높은 날은 외출은 가급적 자제합시다. 자, 학교 다닐 때 보면 꼭 하지 말란 거 하는 친구들 있죠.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데 꼭 등산 가고 축구하러 가시는 분들 안 돼요. 웬만하면 실내에 있어주는 센스. 자, 둘, 마스크맨이 되세요.
나가야 한다면 꼭 마스크를 착용하는 거죠. 근데 주의할 것, 마스크 중에서도 꼭 식약청 인증을 받은 마스크를 써야 됩니다. 그런데 세 번째, 어떻게 밖에 안 나가는 분들 계시죠? 불가피하게 밖에 나가야 될 경우에는 최대한 활동을 줄이고 공사장이나 도로변 같이 미세먼지가 많이 발생하는 것을 피합시다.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럼 네 번째는 나갔다가 집에 들어왔다. 반드시 손, 발, 눈, 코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양치질 잊지 말아야 되겠죠? 자, 다섯 번째, 이제 뭘 먹어줘야 되겠죠? 미세먼지의 농도가 높은 날은 반드시 노폐물을 빼주는 물 많이 마셔주시고요. 비타민이 가득한 야채, 과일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여섯 번째, 실내에 있을 때는 실내 공기질을 관리를 해야 되겠죠. 자, 공기청정기가 있으면 틀어주시고요. 물걸레질 자주 해주셔야 됩니다. 먹었으면 움직여야 되잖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무엇보다 오염도를 낮추기 위한 우리 모두의 노력이 필요하겠죠. 자, 자가용 말고 가급적 대중교통을 이용을 합시다. 자, 그럼 저도 오늘 집에 버스 타고 갑니다. 미세먼지 타파! 미세먼지 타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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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파. 자, 오늘의 강의 예상이 되십니까? 미세먼지 줄이고 건강도 지키자. 자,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한 실천 방법 제일 강으로, 자, 우리의 실천이 중요한 만큼 제일 강에서는 핵심적인 내용들 요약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가실까요? 자, 미세먼지 타파 일. 자, 가까운 거리는 걷거나 자전거를 이용하면 건강도 지키고, 그리고 먼 거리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센스. 어때요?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건강도 지키고 미세먼지도 줄이고 일석이조 아닐까요? 자, 미세먼지 타파 둘! 불가피하게 자동차를 이용할 때에는 친환경 운전을 합시다. 자, 그런데 친환경 운전 습관이란 게 무엇이죠? 자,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삼, 노. 자, 공회전 노, 과속 노, 과적 노. 자, 엔지니어를 위해서 공회전 노, 그리고 과속 노. 그리고 평소 자동차에 보관된 불필요한 짐을 덜어서 과적 노. 매너 있는 운전은 미세먼지를 줄이는 길이라는 놀라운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미세먼지 타파 셋. 자, 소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당연히 공기질을 나쁘게 하겠죠. 소각량을 줄이면 당연히 공기가 깨끗해집니다. 자, 그러기 위해선 우리 쓰레기 배출량을 줄여야 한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우리의 작은 실천으로 미세먼지를 줄일 수 있습니다. 깨끗한 공기를 마음껏 마실 수 있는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 함께 봅시다. 요거 세 개면 되냐고요? 아이, 물론 더 있죠. 미세먼지 타파 제이 편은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집니다. 자, 여러분 기대해보세요. 그럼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미세먼지 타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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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파.
미세먼지 타파! 손에 손 잡고 미세먼지 벽 넘어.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돌아온 엄영대입니다. 아니, 뜬금없이 웬 노래냐고요? 자, 혹시 이 노래 아시는 분 손. 자, 팔팔 올림픽 때 노래인데요. 자, 근데 저는 이 노래를 왜 알고 있을까요? <laughs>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미세먼지를 위한 작은 실천들이 무엇이 있을까를 한번 알아보다 끝났죠? 자, 이번 시간에는 제이 편 미세먼지 타파 실천법 이어갑니다. 자, 그 전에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미세먼지 타파 복수 한번 해볼까요? 자, 첫째, 가까운 거리는 걷고 먼 거리는 대중교통을 이용합시다. 자, 두 번째, 친환경 운전 습관을 지키고요. 세 번째, 쓰레기 배출량을 줄여서 소각을 줄이자. 어우, 다들 역시 기억하시는데요. 훌륭해요. 자, 그렇다면 그 다음 네 번째는 무엇일까요? 자, 선생님도 오늘 나올 때 엄청 추웠어요. 지금 밖에 온도 엄청 낮아가지고 겨울 춥죠. 알아요. 겨울 추워요. 그럼 추우니까 난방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자, 그래도 우리 미세먼지를 생각해서 겨울철 적정 실내 온도인 이십 도, 이십 도를 유지한다면 그만큼 화석연료 사용을 줄여서 미세먼지 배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하지 않는 전기기구에 플러그를 뽑고 낭비되는 대기전력을 줄이면 역시 화석연료 사용을 줄여서 미세먼지 줄일 수 있습니다. 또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 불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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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죠. 자, 불법 소각 NO! 불법 배출 NO! 혹시 불법이 일어나면 못 본 척하지 말고 신고하는 시민정신 중요하겠죠? 자, 지금까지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한 우리의 실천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그럼 우리만 미세먼지 줄여? 그럼 우리 정부는 뭘 하죠? 정부는 당연하죠. 깨끗한 공기질을 만들기 위해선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와 정부 모두 손에 손잡고 힘을 합쳐야 됩니다. 여기서 잠깐 질문. 미세먼지가 가장 심한 계절이 언제일까요? 음, 그렇죠. 바로 겨울과 봄. 그중에서도 특히 십이월하고 삼월이 가장 심한데요. 자, 정부에서는 이 기간에 미세먼지 계절 관리제를 통해서 석탄발전소의 가동 중단, 그리고 공공기관 차량 이부제 같이 평상시와 차별되는 집중적인 저감 조치가 시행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한 우리의 노력과 정부의 노력이 합해진다면 우리 아이들이 밖에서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맑은 하늘, 깨끗한 공기를 선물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손에 손잡고 함께 가봅시다. 손에 손잡고 미세먼지 벽 넘어. 미세먼지 오 엑스퀴즈 총정리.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돌아온 강사 엄영대입니다. 자, 오늘 선생님 기분이 상당히 좋은데요. 왜냐하면 선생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시간. 자, 우리가 앞에서 했던 미세먼지 마지막 총 복습 퀴즈를 들고 돌아왔기 때문이죠. 자, 문제 내기 선생님이 가장 잘하는 파트 아니겠어요? 자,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일 강부터 칠 강까지의 주요 부분을 오엑스 퀴즈로 뽑아본 미세먼지 총정리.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퀴즈. 함정 있었는데 맞추셨나요? 자, 선생님들도 문제 낼 때 많이 하는 단어 가지고 장난치는 거죠. 자, 이천십육 년 발표된 집계에 따르면 수도권의 경우 미세먼지를 가장 많이 배출하는 원인은 경차 아니죠? 경유차. 자, 우리 경차하고 경유차의 차이를 모르는 사람들이 있으면 인터넷 한번 찾아보시고요. 자, 경유차 배출가스는 건강 위해도도 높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돈하고 관련된 문제예요. 자, 이 문제 틀리면 십만 원 날아갈 수도 있어요. 자, 이 문제. 자, 우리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도 강조하는데 뭐뭐만 모두 완전히 이런 극단적인 얘기 들어가면은 틀릴 가능성이 높다 그랬죠. 비상 저감 조치가 시행되면 배출가스 오 등급 차량만 운행이 되는 게 아니라 배출가스 오 등급 차량은 운행이 불가! 명심하세요. 자, 다음 문제. 미세먼지가 자, 가장 심한 계절은 여름이 아니고요. 겨울에서 봄, 십이월에서 삼월까지 정부에서는 미세먼지 계절관리제를 통해서 미세먼지가 발생하는 사업장이나 발전소, 차량 등에서 추가적인 저감 조치가 시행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미세먼지 강의 총정리 퀴즈를 풀어봤는데 문제를 낸 선생님은 재밌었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쏙쏙 들어오나요? <laughs> 미세먼지 상식을 키우고 환경을 지키는 미세먼지 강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여러분 깨끗한 공기로 맑은 세상을 만들자고요. 자, 지금까지 엄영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